자, 이제 시작을 하기에 앞서서 이 게임에 대한 정보를 좀 입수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까지 해온 뭐 선택들, 호감도 관리 그런 거 아무 의미 없고요. <laughs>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고요. 무의미한 짓이었고요. 이 회차 강제된다고 하네요. 수일배! 똑바로 서라, 수일배! 누구 놀리냐 지금! 더 이상 한국 게임이라고 봐주는 거 없다. 아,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만은 일단 알았으니까 키워드만 쏙쏙 빼먹고 쭉쭉 진행하는 걸로 할게요. 음, 뭐 세이브 로드 할 필요도 없네. 의미 없으니까.
그랬었지.
아니야.
음,
그래.
아, 어서 오세요.
아니었어.
저는 지금 화가 머리 꼭대기까지 나 있어요. <laughs> 내가 해온 건 대체 뭐였는가. 제스타에 화가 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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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그게...
<laughs> 어쩌라고.
그래.
그랬지.
그랬냐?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치만
<laughs>
그래.
뭐 이제 호감도 떨어지나 마나 전혀 상관없죠.
어쨌든
막 나가시다 노멀엔딩도 못 보시는 거 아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음. 아니 이거 대화하는데 자꾸 내가 전혀 플레이어가 전혀 겪은 적이 없는 얘기 가지고 어, 너 안 그랬잖아 이렇게 <laughs> 해버리면은 제가 그거 어떻게 합니까? 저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내 참.
아무래도...
과거에 대한 얘기들을 자기들끼리는 막 공감하면서 얘기하고 있는데 플레이어는 몰라요.
아닌 것 같아.
음... 음... 우리라도 진정해야 해.
있잖아.
있잖아. 아, 어쩌라고, <laughs> 이씨.
이야.
아, 예, 굉장히 짜증나는군.
틀렸어.
야.
아무렴 어때? 의미 없는데.
그치만 그러면
그러면
혹시
그래. 그러니까
트위터.
제 개그로 화 풀어드릴까요?
<laughs> 그게 나을지도 모르겠어요. 현재까지는 저는 이 게임에 대한 인상이 아주 좋지 않네요. <laughs> 너무 빈엿을 먹었어. 예외 이유.
어이구.
아이고,
그건
그건
아니라고.
특별 직업이라고? 음, 없어서?
아마도
아마도
아니지. 알겠어?
그렇다는 건
그러냐?
아, 저기 그게
모든 얘기 다 하다 보면 정보 쭉쭉 나오더라고요. 다만 그 과정이 엄청 귀찮음.
생각해봐.
그 과정이 재밌을 수가 없죠.
아니었어.
구조적으로 재밌게 만들 수가 없어요.
나 참.
아 참. 오이나도 사정을 봐줬다? 음. 후폭풍.
참.
음, 넋이 나갔어. 그게 맞아?
앵크님 오늘 누구랑 커뮤할 죽일지 정하셨나요?
혹시
<laughs> 그건 내가 정한 게 아니야.
그래.
답은 정해져 있다고요. <laughs> 선택권이 있는 것처럼 만들어놨지만 없어요.
뭐? 왜? 아직이지.
음, 기피 대상.
얼씨구.
지금
그게
그래서 뭐?
아닌가?
아닌가?
치.
맞냐? 음.
응?
알아.
그런...
했냐?
알겠어?
음, 음. <laughs> 서예성.
그랬어.
봐봐.
<laughs> 누구는 나쁜 놈이다. 누구는 아니다.
그러면...
어떤 게 너야?
에? 뭔데?
음. 아니, 중요해. 남들이 보는 시선 중요해.
아무래도...
혼자 사는 세상도 아닌데. <laughs>
에? 치. 야.
그러냐? 음, 얘 건 다 했던가? 했고. 형! 형!
엔딩 후에는 시스템 편의가 좀 좋아지더라고요.
어떻게?
최소한의 양심은 있었나?
아니, 없어. <laughs> 게임 구조 봐서 없어.
대체...
어쩌면
아...
에.
그렇지.
음, 익명 계정의 분탕질은 어떻게 할 수 없어. 할 수 있냐? 막을 수 있냐고.
어... 내 세...
음, 형밖에 없어.
그래.
형.
만약에...
음.
음,
아무래도.
이런 상황.
그럴까?
그럴까? 트롤이 나올 수밖에 없다. 관객 명단.
그래도
그래.
그건
음...
음,
음.
가족을 더 챙기기 마련일까? 음, 그래, 그렇지.
그거야.
응?
글쎄,
가정사가 좀 복잡한가 봐, 형. 알게 뭐냐?
솔직히
음,
음, 아무도 안 왔다고? 집안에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그래.
아니야.
어서 오세요. 이 회차가 전쟁 게임 한 적이 음, 없지 않나? 이렇게 기억나지는 않는군요.
저기 알잖아.
우린 가족이야. 같은 밥을 먹었다고?
그럴지도.
무슨 사이야 둘이 대체? <laughs> 아직도 얘네 둘이 왜 이렇게 친한 건지 저희는 모릅니다.
아,
과거에 서로 뭘 했는가.
알고 있었어.
아니 뭐 키워드 대화 때 나왔을지도 모르겠지만 다 넘겨버려가지고 <laughs> 알 수는 없고.
아무래도
그렇지.
<clears throat> 슈타게는 중간중간 세이브가 되잖아요. 처음부터 하진 않았지. <clears throat> 네, 어서오세요. 됐고. 민주영, 부당수령.
역시
음, 그런가요?
음.
내 생각엔
음. 그거 알아서 해야지 본인이.
그건
그래. 난
에, 이제 주영이밖에 없다.
왜일까?
아마도
분명해.
에헤이.
네,
다 멘탈은 왜.
하지만
맞아요.
도윤아,
음, 음, 모순적 행보. 바리스타 했어?
결국
결국.
알아. 그래.
음, 왜죠?
저기
어.
그럼
왜?
난
그냥 커피가 좋아서.
혹시
어.
어?
그래. 근데
음, 피했다. 그렇군. 저 이제 눈에 뵈는 게 없습니다. <laughs> 아, 뭐 어떻게 되든 내 알바 아니지.
생각 좀 해봤는데
네가 생각을?
저 에스승현이란 놈 있잖아.
음.
역시 안이랑 관련 있는 것 같아.
안 이라뇨?
우리 누군가 중에 있다고?
여기.
받아? 에?
무슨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야?
조금만 자세히 얘기해봐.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서혜성이란 거지.
에?
와, 들켰네?
저런.
라고 할 줄 알았냐?
<laughs>
나도 지금 저 새끼 뭐 하는 놈인지 난감하거든?
아, 인하 씨 깜짝 놀랐잖아요. 아, 진짠 줄 알고.
넌 오인 아닌 편 좀 적당히 들어!
내 말은 쇼 관련자 같다는 소리야.
인하야, 지금 우리한테 중요한 건 에스 승현이 아니야.
규, 말 되게 쉽게 한다.
규. <laughs>
그럴만도 한가? 알부자가 공돈 타먹는 거 대단한 흠도 아니지.
싸움 난다, 싸움 나.
침묵의 한도윤 씨는 어찌 생각하시나?
뭐? 꼽냐? 음. 서로 의심하기 시작했다.
에스 승현이 쓴 얘기들 대충 찍어서 떠들었다기엔 걸리는 점이 있었어.
음.
그건
그것은 음. 거의 알려지지 않은 사실. 바리스타 있고. 음, 음.
음. 음. 얘 거밖에 없나? 외부에 드러나지 않았던 거. 과거 단절? 이건가?
영희 누나가 쉬는 동안 바리스타를 했단 거 나온 적 없는 얘기로 알고 있어.
에?
그래, 맞아. 알아보는 게 싫어서 가면까지 썼는데.
맞는데. 호감도는 왜 까는데?
베스타에서 보여준 적도 없던 얘기고.
공황인데 얼굴 맞대는 일, 커피까지 즐기셨다는 사실도 나왔지.
서혜성, 너무 멀리 가지 마라.
쉬는 동안 무슨 일을 했는지 마음대로 찍을 수는 있어. 그치만 정확히 바리스타를 짚는 건 아무래도 이상해.
그렇지. <laughs> 이건 피할 수 없는 호감도 하락이네?
이나만 유독 옛날 얘기가 다뤄지지 않았어.
야, 그건 방송만 봐도 다 아는 얘기거든?
같은 생각이야. 대충 찍을 수도 있는 얘기지.
그래?
오인하 자체가 수상적인 거지. 왜 그랬을까요? 같은 질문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잖아?
도윤이 형이 대충 찍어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요.
이건 틀렸군.
아, 내가 걸리는데 많지.
그냥 관심종자란 거야?
음.
규 장학금 얘기 난 완전 처음 듣는데.
아, 장학금인가?
베스타에서 다룬 적 없을걸?
맞아. 학교 다닐 때 얘기 나온 적 없어.
학교 학생들이 알고 있는 거 아니었어?
나 바리스타 했던 것도 마찬가지야. 베스타에서 나온 적 없어.
알아서 그냥 해결하네? <laughs> 다시 안 풀어도 되네.
또 스텝설로 가나요? 스텝이 다 구출이 됐니 말았니 하는 때예요. 지금 저런 짓거리 할 만큼 한가한 사람 없어요.
어이구야, 우리 장 에프디가 또 스텝이라고 편을 드시네. 친구라도 좀 만들어 놓고 편을 들면 내가 슬프진 않을 텐데. 어쩌냐? 형아 눈물 날라 그런다.
<laughs>
이제 막 구조돼서 구급차에 실려가는 판국이야. 페이터로 저러고 있겠냐? 생각을 일이라도 하고 살아!
유리라도 말이야.
아니면 탈락자일 가능성은?
아, 근데 장세일이 너무 좀 밉상이야 그냥. 하는지도 그렇고 <laughs> 마음에 안 들어.
베스타 탈락자 말이야?
어느 정도는 뒷사정을 알 수도 있잖아.
떨어진 다음에 알긴 힘든 정보 같은데.
떨어졌는데 저런다고 무슨 득을 보겠어.
자기가 못 올라가면 끌어내리기라도 하려는 게 사람이니까.
<laughs> 그럴 수 있지. 응.
그게 아니면
자복하려고 하는 게 사람이야.
여기 우리들 중에 하나 어때? 개인적으로 알았던 걸 터뜨려서 아예 보내려고.
계정이 다르잖아. 에스 승연인데?
다른 계정 굴리는 거지, 부계정.
스토리 스폰 안 당했고요. 저의 선택지가 의미 없다는 사실은 알았어요.
워치 쓰는 거 서로 확인해 본 적도 없잖아.
부계정 사용은 불가능하다.
이나야, 잠깐. 출연자가 부계정을 쓰는 건 불가능해. 왜냐하면
왜냐면 협찬 스마트워치라서.
우리가 가진 건 워치 한 개뿐이잖아.
그런데 무슨 말이 하고 싶어?
논파! 이 멍청아.
일침 제대로네. 추리를 하시려면 근거를 확실히 대셔야죠. 오이나 씨.
도윤이 말대로야. 워치로는 공식 계정밖에 못 굴려.
부계정은 안 된다.
쇼에서 준 워치, 거기 공식 계정이 귀속된 상태잖아.
우리 중에 에스 승연이 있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지.
차라리 이런 논파하는 거를 좀 메인으로 했으면 낫지 않았을까?
기세 등등하시더니 어이가 없네 진짜. 멀티가 됐으면 내가 진작에 굴렸지.
<laughs>
좋아. 인정해. 워치로는 안 된다는 거.
그럼
근데 다른 기기가 없다고 장담할 수 있어?
있지도 않은 거를 글쎄. <laughs> 그건 너무 음모, 음모론인데?
와, 포기를 모르시네. 물러날 줄도 알아야지.
그럼 있을 수 있다는 거를 증명해봐.
좋아, 다 까보면 되잖아.
그럼 엔제씨는 강제를 단관과 닮은 이라고 어그로를 끌었겠지.
세일, 특별한 거 있나 확인해봐.
에이, 설마. 세일.
어, 네. 알겠어요.
세일과 인하. 저렴한 콤비.
치.
쳇.
혹시나가 역시나지. 그렇죠, 인하님.
알겠으니까 좀 꼬지 말아줄래?
그런데 우리 한 사람을 빼먹고 있잖아?
틀렸습니다. 네, 어서오세요. 두둥.
장세일 에프디님.
너는 워치 없냐?
엄연히 여기 계신 분인데 빼놓으면 서운하지.
저의 선택지가 의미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서 저는 지금 화가 많이 나 있습니다.
내가 뭐? 가진 게 없는데?
그거야 당신께서 하시는 말씀이시고요.
가방 까봐.
메신저 백, 거기 뭐가 들었는지 아무도 관심이 없네?
수첩 있다고 맨날 들고 다니는 거.
수첩 하나만 들어가기엔 너무 큰데? 너무나도 커.
너무 크긴 해.
자기 빠져나왔다고 아주 난사하는구나 너.
난사인지 적중인지 까보면 알겠지.
개인적인 물건이야. 왜 출연자도 아닌 사람을 잡아?
공익을 위해선데 협조 좀 해달라고. 의심병의 아이콘 오인하님도 한 말씀 얹어주시죠.
인하 씨.
그게
까부어.
아깐 내 생각에 빠져서 좀 오버했어. 기분 나빴을 거야. 미안해.
뭐야, 쉴드 쳐주는 거야?
에?
에? 너네 뭐야? 갑자기?
지금 뭐라고 하신...
까보라는 둥 물고 늘어져서 미안하다고.
뭐지? 너네 뭐야?
딴 기기 어쩌고 말도 안 되는 소리였는데.
이제 와서? 아니, 저렴한 콤비 진짜 뭔가 있나?
아, 저기... 그래, 인정하니까 좋잖아. 워낙 드문 장면이라 좀 익숙하지가 않네. 아, 그래. 우리가 이렇게 마주보고 떠드는 중이잖아? 근데 페이터의 S승현이 또 글을 딱 올렸다면? 굳이 이 난리를 안 쳐도 외부인으로 끝나는 얘기였잖아.
응.
혜성아, 왜 그래?
올라왔냐? 아, 올라왔군요. <laughs> 내부인은 아닌 모양이고요. 트윗 아니고 뭐 예고 뭐 올리는 거 없나 그거? 응? 예약해서 올리는 그런 거? 탈락잔 죽습니다. 진짜 죽일 거야? 정말로?
미친 소리도 정도껏 해야 개성이지. 이게 진짜...
되는 대로 말하는 거야. 신경 쓸 필요 없어.
필요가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이건! 피디님 이름 달고 자꾸 개소리를 지저대잖아!
비디를 되게 좋아하긴 했구나.
이 새끼랑 맞다이 좀 까야겠어.
<laughs>
이딴 건 팩트로 조져야 돼.
팩트가 있어? 아이고 저런, 까버렸네?
야, 뭐 하는 짓이야!
<laughs> 대공개 돼버렸네?
공유, 미친 듯이 올라가고 있어.
조졌군.
봐, 대답 안 하네. 이거 잠수 탔지?
아, 어서 오세요.
이젠 사칭 따위 못해. 꺼져버리라고.
To be continue. 깊은 신뢰를 유지하고는 있다. 하지만 이제 호감도 신경 쓰는 건 포기했다.
괜찮은 거야?
그럼 헛소리 하는 걸 계속 두고 봐?
그치만
킹치만.
선방을 날려야 짜진다고.
<laughs> 네 분.
공유수 벌써 천이 넘었어.
이대로만 꼴등인 우리 서혜성이는 음 골로 갈 셈인데. 음 서혜성 조졌다. 어제 꼴등이다.
야, 공식 계정이 얻어 터지는데?
알게 뭐냐.
난리 났네. 야, 어쩔 거야?
우리랑 상관없어.
뭘 어째? 어차피 알려질 얘기 아니야?
검토해서 공식 발표하는 거랑 네가 깝친 게 똑같냐? 공식 계정 맞는 거 안 보여? 너 때문이잖아!
그게 대수야? 저딴 거 잘 대응하라고 돈 받는 거잖아.
<laughs>
나 쥐어 터질 땐 쌩 까더니 대단한 의리 나셨다?
오늘도 허버스는 승리를 챙깁니다.
연전 연승합니다.
사망자 뉴스 떴어.
뉴스 떴냐? 더블유비에스 뉴스. 아, 사망자 신원 확인 중? 지션 여기서 막 밖으로 안 못 나갔는데? <laughs> 사망 확인? 어떻게?
공식 계정에도 발표 나왔어.
X. 공식 사망이 보도되었다.
방송 중단 어쩌고는 뭐야?
아, 등 떠밀려서 쓰니까 저 모양이지.
아, 너무 성급해. 욕먹고 뉴스 떴다고 바로 간 것 같은데. 메시지 관리를 해야지. 한 번에 하나씩. 아, 저러면 어떡하냐고.
몰매 맞으니까 공식도 움직이는구만.
<laughs> 나는 오히려 속이 시원하다.
혜성아, 너 지금 무슨 말을...
그래, 이렇게 해라.
배우신 분이 그렇게 이해가 느려서 어디다 써먹어.
다 까버려.
되게 속 편해 보인다.
됐고, 방송 중단으로 피해 안 입게 한다. 무슨 뜻이겠어? 구조되면 어떻게든 이어할 여지가 있다는 거야.
넌 진짜, 진짜로 진짜다.
진짜다.
베스타 문 닫으면 어차피 다 쫑이야. 기회잖아.
이 난장판을 내고 기회 운운해?
웃고 자빠졌네.
그럼 울어? 공식 계정이 낸 공식 입장이야. 어쨌든 오더 받고 쓴 거라고.
그런다고 투표수가 움직일 것 같아?
아, 움직이지?
아까 깝쳤을 때랑 똑같은 끝일 텐데?
와, 진짜 내 편 하나도 없네. 세일씨, 신 피디님 없다고 너무 기고만장인데? 무대 무너졌다고 개념까지 무너지네. 신임 총괄 피디신가? 출연자 인사드려요?
말이 심하잖아. 어쩌고 싶은데?
<laughs> 어저께 뭐 어쩌나.
알면서들 물어보긴. 도윤이 형은 내 상황 이해하잖아.
음, 음.
아니야?
이해해. 나는 이해해. 네 마음 이해해.
살 구멍을 찾으려는 몸부림이겠지.
장세일 아케치 신혜성 오마통통고래 또라이들만.
<laughs> 떡락한다. 호감도가 마구마구 떡락한다. <laughs> 이제 아무래도 좋아. 혜성아, 난 너밖에 없다.
오 등과 사 등의 아슬아슬 케미 이거지?
이제 세이브 로드 하는 거 지쳤다.
야! 지금 서혜성 손 들어줄 때냐?
<laughs> 나도 막 나갈란다.
아, 더 신나서 날뛴다고요. S승연만 해도 골 때리는데.
이런다고 바뀌는 거 없잖아. 진정하자 다들.
나 단독 행동을 좀 해야겠어.
아, 이분 타락하시 <laughs> 골로 가실 위기에 처했.